속보, 홍명보 향한 작심폭로 재조명. 진짜 나쁜 놈이었어. 역대급 막장 행보 홍명보 낙하산 감독 향한 작심폭로 재조명의 초토화. 제이피스포츠그룹 대표이사 전 피에트로가 대한축구협회의 남자 축구 국가대표팀 감독 선임 논란에 기름을 부었다. 이미 홍명보 오십오 감독이 내정됐던 듯한 분위기를 직접 폭로했다. 전 대표이사는 십구일 개인 사회관계망 서비스에 본인을 제이피스포츠그룹 대표팀을 소개하며 에르베 르나르 감독은 축구협회의 응답을 마지막 순간까지 인내심을 갖고 기다렸다. 하지만 협회의 무례한 처리 방식에 깊은 충격을 받았다. 제가 대신 사과할 수밖에 없었다고 밝혔다. 과거 마이클 에시엔 전 첼시 레알 마드리드 등 과 다비드 은고그 전 리버풀 볼튼 원더러스 등의 K리그 이적 협상에 관여했다는 전 대표는 금전적인 이득이나 수수료, 어떠한 이익도 바라지 않고 대한민국 축구의 보탬이 되고 싶다며 르나르 감독은 연봉과 거주 조건 등 축구협회의 요구에 승낙했다. 하지만 협회가 이를 무시했다고 알렸다. 프랑스 출신의 르나르 감독은 이천이십사 파리올림픽을 끝으로 계약이 만료될 예정이었다. 이천이십이 국제축구연맹 카타르 월드컵 당시 사우디아라비아 국가대표팀을 이끌고 우승국 아르헨티나를 조별리그에서 꺾은 바 있다. 한국 정식 사령탑 공석 당시 차기 감독으로 거론된 인물이다. 축구협회는 위르겐 클린스만 경질 후 약 오 개월 뒤 울산 에이치디를 지휘하던 홍명보 감독을 사령탑에 앉혔다. 전 대표는 지미 감독 선임 결정은 명백히 사전에 이루어진 것처럼 보였다. 협회에서 후보자 명단을 공식적으로 요청해 제출했다. 하지만 관련 감독이나 에이전트에게 아무런 정보를 제공하지 않았다며 축구협회의 행정 절차에서의 투명성 부족은 매우 실망스러웠다. 협회 내 더 깊은 문제가 존재함을 시사한다고 했다. 이 밖에도 전 대표는 축구협회에 추천한 외국인 사령탑으로 그레이엄 포터, 전 첼시 브라이튼 앤 호브 알비온, 루이스 데 라푸엔테, 현 스페인 국가대표팀 감독, 키케 세티엔, 전 에프씨 바르셀로나, 드라간 스토이코비치, 현 세르비아 국가대표팀 감독 등이 있었음을 전했다. 축구협회의 행정체계의 전 대표는 졸속 행정을 초래하는 건 전문성이 하나도 없는 축구협회를 구성하는 이들의 사고방식 때문이기도 하다.
인프라와 구조를 신경 쓰지 않으며 현상 유지만 노리는 부패한 탐관오리들이 가득 찬 곳이다라며 한국 축구의 상태에 깊은 실망감을 느낀다. 저는 이제 물러나겠다. 한국 축구를 잘 보살펴 주시기를 바란다고 덧붙였다. 이. 축협 홍명보 선임 자료 제출 거부. 여국민과 국회 기만행위. 축구 국가대표팀 감독 선임 과정에서 나온 불공정 논란에 관한 국회 현안 질의를 앞두고 대한축구협회가 국회의 자료 요청의 절반 이상 비밀 약정이라며 공개할 수 없다는 취지의 답변을 제출한 것으로 확인됐다. 이십이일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에 소속된 김승수 국민의힘 의원이 축구협회로부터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문체위 소속 국회의원들이 요구한 공통자료 총 백이십구 건 중 절반 이상은 제대로 된 답변이 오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다. 대부분 제공하기 어려운 점 양해 부탁드린다. 계약상 일방적으로 공개할 수 없다. 개인정보 비밀유지약정 등으로 인해 제출할 수 없다는 식의 답변들로 채워졌다고 한다. 정확하지 않은 답변도 있다. 김 의원이 역대 축구협회 회장 중 국정감사 증인으로 출석한 사례가 있느냐고 질의한 내용의 축구협회는 이천십이 년 런던올림픽 박종우 선수의 독도 세리머니와 관련해 당시 조중현 회장이 국감 증인으로 채택돼 참석한 바 있다고 답변했다. 그러나 실제로는 역대 축구협회장이 국감 증인으로 출석한 사례는 없었다고 김 의원은 지적했다. 조중현 당시 회장은 이천십이 년 시월 예정된 국감에서는 증인 출석을 요구받았으나 해외 일정을 이유로 참석을 거부했다. 김 의원은 홍명보 감독 선임 과정에서의 절차적 하자와 불공정 논란, 축구협회의 소극적인 대처로 국민적 공분이 일고 있다며 국회 현안 질의를 앞두고 부실한 자료 제출 등 축구협회의 비협조적인 행태는 국민과 국회를 기만하는 행위라고 지적했다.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는 이십사일 오전 열 시 현안 질의를 진행한다. 홍명보 축구대표팀 감독 선임 및 이천이십사 파리 올림픽 배드민턴 금메달리스트 안세영, 삼성생명의 작심 발언 논란을 계기로 열리는 현안 질의다. 대한축구협회에서는 정몽규 회장과 홍 감독을 비롯해 이임생 축구협회 기술총괄이사 세 명이 증인으로 국회에 간다. 감독 선임 과정의 막판에 돌연 사퇴한 정해성 전 국가대표 전력강화위원장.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홍 감독 선임 과정에 대해 문제를 제기한 박주호 전 전력강화위원도 증인으로 채택됐다.
문체위는 또 축구협회 기술 분야 행정 책임자인 김대업 기술본부장, 축구협회 행정에 비판적인 목소리를 내온 박문성 해설위원을 참고인으로 불렀다. 삼. 국회 출석하는 정몽규, 홍명보, 빗발치는 논란들 제대로 해명할 수 있을까? 작년 초부터 숱한 잡음과 논란을 불러일으키고도 제대로 된 사과 한 번 하지 않았던 대한축구협회 정몽규 회장이 결국 국회에 출석한다. 내년 사선 도전을 앞두고 어쩌면 마지막이 될지 모르는 해명 자리인 만큼 정 회장이 그간의 논란을 불식시킬 명쾌한 답변을 내놓을 수 있을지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정 회장은 이십사일 홍명보 남자 축구대표팀 감독과 함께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 현안 질의에 출석한다. 문체위는 지난 오일 축구협회 운영 실태 및 감독 선임 논란 등과 관련해 정 회장과 홍 감독, 이임생 기술총괄이사, 정해성 전 전력강화위원장, 박주호 전 전략강화위원 등을 증인으로 채택했다. 납득 가능한 설명 내놓을지가 관건, 관건은 이들이 얼마나 납득 가능한 설명을 내놓을지다. 핵심은 홍 감독 선임 과정에서 드러난 절차적 정당성 위반 여부다. 축구협회는 지난 유월 말 남자 축구대표팀 감독 선임을 앞두고 정 전 위원장을 비롯해 전력강화위원 절반이 사퇴하자 이 이사에게 정 전 위원장 자리를 대신하게 했다. 전력강화위와 기술발전위는 협회 조직도상 별도 조직으로 분류돼 있으며 위원장 사퇴 시 이 이사가 이를 대신할 수 있다는 규정도 없다. 이와 더불어 유월 말까지만 해도 다비드 바그너, 거스 포옗 등 최종 후보에 오른 외국인 감독들을 저울질했던 축구협회는 촉박한 대표팀 일정, 외국 감독의 철학을 입힐 시간적 여유의 부족, 외국 감독의 국내 체류 문제 등을 이유로 갑자기 홍 감독으로 선회했다. 이 과정에서 홍 감독에게는 다른 외국인 감독과는 달리 피티 등을 받지 않았다. 홍 감독 선임 후 박주호 전 위원의 폭로와 팬들의 비난, 축구계의 일침이 잇따르자 축구협회는 홍 감독 공식 선임 칠월 십삼일 팔 일 만에 홈페이지를 통해 장문의 해명 글을 올렸다. 하지만 이 글에서 협회는 있는 규정은 다 지켰지만 규정이 없는 상황에선 어쩔 수 없었다거나 홍 감독을 이미 너무 잘 알아서 피티 등 자료를 확인할 필요가 없었다는 식의 황당한 변명을 늘어놔 분노를 증폭시켰다. 홍 감독 또한 올해 초부터 수개월간 대표팀 감독직 거절 의사를 표한 데 이어 자신을 자꾸 후보자 물망에 올리는 협회를 비판하기까지 했으나 불과 몇 시간 만에 입장을 바꿨다.
이에 대한 해명은 십 년 전 브라질 월드컵 때 실패했던 과정과 그 후의 일들을 생각하면 너무 끔찍하지만 이 이사를 만난 뒤 다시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는 강한 승부욕이 밤사이 들었다는 게 전부다. 갑작스러운 그의 태도 변화에 팬들은 여전히 분노를 금치 못하고 있다. 증인 출석을 앞두고 축구협회가 내비친 태도도 문제시되고 있다. 국회는 물론이고 현재 진행 중인 문체부 감사 과정에서 자료 제출에 비협조적인 태도를 보여 사방에서 협회에 이를 갈고 있다. 문체위 위원이자 체육계 비리 국민제보센터를 운영 중인 진종오 의원은 이에 대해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할 것이라고 경고하기도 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만에 하나 정 회장과 홍 감독 등이 국회에서 논란을 제대로 해명하지 못하면 정 회장의 사선 연임은 물론이고 홍 감독의 감독직 유지도 직격탄을 맞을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온다.